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5th of July 2021. Thursday, now 9:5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K Innovation. SK Innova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가는 아주 약하게 그래도 상승하면서 일단 출발을 했네요. SK 이노베이션은 오늘 조금 내렸네. 0.92%가 내려서 26만 8천 원인데 혹시 이 소식이 반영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현대 포터에서 화재 사건이 일어났는데 아마 SK 이노베이션 배터리가 들어갔나 봐요. 근데 이게 배터리 문제인데 다른 문제인지는 아직 모르고 화재가 났다는 거. 만약에 배터리 문제라면 여태까지 SK 이노베이션은 화재 문제는 한 건도 없었거든요. 또 분리막 쪽으로 굉장히 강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이 약간은 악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이 조금 반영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이 친환경 스타트업을 지원을 해서 키워서 사업에 같이 파트너로 하겠다, 그런 이슈가 있고요. 공매도가 좀 줄어들고 있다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반등점을 찾는 것 같고요. 이게 실트론이 미국 조지아에 3,500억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전기차에 대한 지원을 계속적으로 약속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이제 SK 이노베이션이 지금 이제 기름값이 많이 오르면서 정유 부분 흑자가 많이 큰 흑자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실적이 이제 예상보다 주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좀 그런 거는 주가의 호재고요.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앞으로 배터리 사업을 분리할 수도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많은 애널리스트들이나 뭐 또 이제 기업 전문가들 얘기가 결국은 근데 SK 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사업부가 제대로 평가를 받으려면 여러 사람이 같이 엉켜 있으면 제대로 좀 평가를 못 받잖아요. 그래서 분리를 시키는 게 맞고, 그래서 IPO를 통해서 대규모 자금을 유치해서 적기에 투자를 해야지 이게 엄청나게 성장하는 산업 아니겠습니까? SK 이노베이션 수주잔고가 130조인데 아마 이게 세계 2위인가 3위인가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물론 적자입니다. 올해 4분기나 내년 상반기에 흑자로 돌아설 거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은 뭐 조금 흑자나냐 뭐 적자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엄청나게 커지는 시장에서 얼마만큼 적시에 투자를 해서 그런 어떤 업계가 커나가는 성장 속도에 발맞춰 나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당장은 SK이노베이션 주주들한테 조금 손해가 갈 수도 있지만 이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는 SK이노베이션 주주를 위해서도 그렇고 SK이노베이션 회사를 보고서도 최선의 선택이다. 이렇게 좀 SK이노베이션 경영진들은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경영진이 판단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때 많이 하락했던 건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이 앞으로도 배터리 분리가 돼서 상장까지는 앞으로 아주 긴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걱정할 일은 아니다. 물론 주가가 선반영하긴 하지만, 그리고 또 분리되고 난 후에서도 LG 경우에서 보듯이 또 몇 년 동안은 100% 지분을 SK이노베이션 측에서 갖고 있게 되기 때문에 걱정할 일이 별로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이나 SK이노베이션 우선주를 분할 매수로 조금씩 사들이는 것도 괜찮다. 저도 쭉 사들였다 좀 올라서 한번 어차피 당분간은 박스권 장세긴 할 것 같아서 수익 차익을 실현했고 이제 다시 슬슬 다시 분할 매수를 사들이고 있거든요. 요렇게 요런 분할 매수 전략으로 일부 포션은 중기로 가져가시고요. 그렇게 투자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번 이슈들이 어떤 게 있나 좀 한번 봐야죠. 일단 중앙일보에는 메인 이슈는 알바돈 사장님 31년 만에 최저다. 이제 계속 오르니까 최저임금이 직원 없는 나홀라 사장이 크게 늘고 있다. 그런 얘기고요. 한미동맹 빈틈없이 공고해야 중국도 일본도 우리나라 존중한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인터뷰를 중앙일보와 하고 있네요. 재개된 백신 예약 먹통. 예약이 재개된데 또 먹통인가 보군요. 55세부터 59세 또 분통이다. 확진이 1615명 최악이어서 청와대도 감염됐다. 그래서 국내 코로나19 확진자 수 1615명이다. 지금 시대를 앞서온 미술계 왜 연예인들 창작엔 적대적인가? 진중권 컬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사람마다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겠죠. 조선일보 메인은 백신 예약도 접종도 분노를 키웠다. 이런 얘기고요. 이건 좀 너무 심하게 얘기하는 것 같으네. 박범계의 한명숙 구하기, 라이언 일병 구하기 같이 비슷한 거네요. 직원 둔 자영업자 31년 만에 최저다. 이건 아까 중앙일보랑 같은 이슈고요.
진짜 폭염도 시작 전에 전력 예비율 10% 붕괴 위기다. 탈원전 여파로 전력 생산량 줄어 전기 사용은 급증해 대정전이 우려된다. 그런 얘기네요. 야, 이거 이렇게 더운데 대정전되면 큰일이네요. 중앙일보는 집콕 때문에 엔겔 지수가 20년 전으로 돌아갔다. 그런 이슈 있었고요. 자영업자 832조 빚폭탄 대책은 있느냐 이런 얘기가 있고요. 한국판 뉴딜 2.0 뭐가 달라지나 그런 거고요. 자영업자 부채 832조 빚내서 빚 갚는 상황도 한계에 부닥쳤다. 그리고요. 항공여행업계 4차 유행 직격탄 예약 49건인데 취소가 70건, 여름 트래블 버블 날아갔다. 그런 거고요. 서울 20년 넘은 아파트 새 아파트보다 2배 올랐다. 그런 거고요. 친환경 배터리 소재 신약 LG화학 3대 성장동력 키운다. 그래서 2025년까지 총 10조 원 투자로 인수합병 조인트벤처 설립을 추진한다. 신학철 부회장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겠다. 그리고 한샘 사모펀드로 주인 바뀐다. 창업주는 공익사업하겠다. 산업의 심장 K배터리. 요즘 곰표만 붙으면 대박난다. 곰표 치킨 너겟, 곰표 맥주. 하여튼 곰표만 붙으면 대박나네요. 약간 대한제분의 밀가루 브랜드 열풍이네요. 3년간 콜라보 제품 20여 개에 달해. 아이들의 짝퉁 옷이 콜라보의 계기가 됐다. 뉴트로의 핵심 반전과 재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요. 좀 약간 유치한 거가 어떻게 더 오히려 좀 정다운 그런 맛을 있는 것 같아요. 현대차 아이오닉 5 테슬라 모델 Y 격돌 하반기 전기차에 전원이 감돌고 있다. 그런 얘기고요. 사상 초유의 TV 올림픽 여기는 안방인가 도쿄인가. 무관중 도쿄에서 선보일 기술은 무엇이냐 그런 거고요. 편의점 15분은 되고 16분은 안 된다. 슬기로운 격리 생활이 필요하다. 그런 거고요. 일주일 새에 코로나 검사를 6차례 받았다. 도쿄 얘기입니다. 제2의 박태환 꿈이 아니다. 엇박자 수영 황선우 올림픽 자유형 200m 메달을 기대한다. 재능 없지만 반복 훈련이 재미가 있다. 그런 얘기고요. 손흥민 대신 권창훈 그라운드에서 답했다. 올림픽 축구 와일드카드로 발탁. 공격 템포 빨라지는 긍정적 효과. 책임감 느끼고 사고 한번 치고프다. 노후점포 리뉴얼 자산 디지털화 이마트의 끝없는 혁신. 이마트가 그래도 좀 혁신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저는 오전 일정을 소화하도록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더운 날씨지만 잘 건강관리 하시고요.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공적인 투자요. 그 다음에 주식이 좀 마이너스 있거나 현재 좀 수익이 충분치 못한 분은 저한테 문자나 카톡 주셔서 개인 상담 무료로 좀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영어 교육 상담이나 뭐 자녀 교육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English shouting 일주일 무료 참석 원하시는 분, 문자나 카톡 주시면 제가 일주일 참여할 수 있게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김용민의 뉴스 브리핑 거기서 지금 뭐죠? 팟캐스트에서는 매일 광고가 나오고 유튜브에서는 매주 수요일 날 광고가 나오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